팬들의 환호와 선수들의 눈빛 모두가 뜨겁습니다. 오늘 경기는 토트넘 대 AC 밀란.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토트넘 대 AC 밀란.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흐름 좋아요.
오늘 경기에서 주목하는 선수가 있으신지요?
한 번 불타오르기 시작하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폭발력을 보여주는 하파엘 레앙 선수입니다. 말 그대로 정말 빠른 선수라 상대팀 입장에서는 두세 명이 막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동료들에게 공간을 열어주기도 하고요.
슛!
아, 들어갔습니다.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토트넘 중요한 경기에서 한 발 앞서 나갑니다.
홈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으면 경기를 운영하기가 한결 수월해지죠. 아주 기분 좋게 시작하네요.
자, 오른쪽 봤어요. 디에고 마라도나. 때릴 수 있을까요? 받았어요. 자, 때립니다.
슛! 하!
골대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슈팅은 참 좋았는데요. 방향이 조금만 안쪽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패스 빠집니다. 자, 올립니다. 열려 있습니다. 슈팅! 페데리코 키에사. 네, 잘 봤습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만들 수 있나요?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좋아요. 여기 중요한데요.
울리 회네스, 비에이라, 데이빗 베컴, 뒷공간으로 디에고 마라도나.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가로챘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으로 스루 패스.
흐름 좋은데요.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찔러줍니다. 공간 비었습니다. 하파엘 레앙 제쳤습니다. 왔어요. 때립니다. 추가점을 올립니다.
추가골 기록하면서 2점 차로 달아납니다. 하파엘 레앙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토트넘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데이빗 베컴 공을 가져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데이빗 베컴 패스 가로챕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메시, 울리 회네스, 루메니게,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로베르토 바조 받았습니다. 왔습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전방에 노마크 찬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뒷공간으로 자, 받았는데요. 피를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슛! 루즈볼 상황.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가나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로베르토 바조
자, 이건 있어요.
열렸어요. 슛! 잘 막아냈어요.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스루 패스합니다.
좋은 볼.
직접 치고 나갑니다. 데이빗 베컴 지금 열려있, 자, 갑니다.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전방으로 보냅니다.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전반전 좀 어땠습니까?
네, 2대 0은 쉽지 않은 스코어이긴 합니다. 하지만 한 골만 따라붙으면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후반 초반에 만회골을 만들어서 상대를 압박하는 것이 중요하죠.
And a quick reminder today to please take all litter to bins located by the entrance gates.
토트넘 두 골 앞선 채로 후반전을 잠시 후에 맞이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Substitution in progress.
후반전 시작합니다. 토트넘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필리포 인자기 끊어냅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콘라트 라이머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말디니 AC 밀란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뒷공간으로 하파엘 레앙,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열렸어요. 공간을 노립니다. 말디니, 데이빗 베컴. 자, 역습인데요. 받을 수 있을지. 알폰소 데이비스, 울리 회네스,
찔러주는데요.
루메니게
오, 흐름 좋습니다. 들어갔어요.
제치고 나갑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루메니게 역습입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한번 돌파할까요? 토트넘 간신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네, 위험한 장면이었어요. 파울 없이 공을 되찾아오는데 성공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거 있어요.
지금 상황은 상대의 실수 덕분에 막았다는 느낌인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2,306.
키미히, 하파엘 레앙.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이어봤습니다. 슛! 밀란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AC 밀란. 자, 이제 한 점 차로 따라 슛! 오, 막았어요. 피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로베르토 바조.
자, 슈팅 노려보나요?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토트넘 선수 교체 방법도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
네, 연장전에 들어가면 한 명을 더 교체할 수가 있어요. 교체 카드 적극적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0, number 27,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긴장감 넘치는 경기니까요.
number 14, Rafael Leao.
선수 교체를 잘 활용해서 상대 흐름을 끊으려는 것 같습니다.
Number 22,
뒷공간으로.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Baggio. Number 21, Maradona.
뒷공간을 노립니다. 올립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42, number 4, Rijkaard.
슛! 페트르 체크! 이걸 막아냅니다.
Number 9, Mbappe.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Number 23, Neymar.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Number 18, substitution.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짧은 코너킥, 크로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어요. 갑니다. 흘러나옵니다. 자, 연결되지 않... 한 번 더 슛! 계속 몰아붙입니다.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여기서 점수차를 더 벌리고 싶었을 텐데요. 계속해서 이런 플레이를 하다 보면 기회가 또 올 겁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돌파가 가능할지. 파트릭 비에이라 흐름을 끊었습니다. 자말 무시알라, 키미히. 자, 여기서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끊어냅니다. 네이마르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스루 패스. 수비 따돌렸어요. 키퍼 판단이 좋았습니다.
들어가는 과정에서 터치가 좋지 못했네요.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아, 뜸들이지 말고 지금은 공격해야 합니다.
중단된 시간이 있었거든요. 선수들도 아마 예상을 하고 있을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역습
받을 수
2 added
기회입니다.
있을까요?
minutes has been indicated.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아, 너무 보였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잘 봤네요. 비에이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알폰소 데이비스 패스 차단합니다. 데이빗 베컴
오!
머리로 막아냈습니다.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Would the owner of a blue car parked outside the stadium gate kindly remove it, as it is about to be turned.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